Hi, 새론새론 박새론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들 태풍 피해는 없으셨나요? 아, 태풍도 태풍이고 코로나가 너무 기승을 부려 여러분들 일상이 너무너무 지장이 많고 구속이 많으시죠? 너무 힘든 세상에 이렇게 음악이라도 가지고 공유하고자 여러분들에게 위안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어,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수업은 어, 작곡가 미션곡이었죠. 결성전에서 어, 영탁 씨가 불렀던 찐이야를 가지고 한번 수업해볼까 합니다. 자, 찐이야는 진짜의 준말이에요. 찐. 어, 진짜야? 요즘같이 가짜가 판치는 세상에 진짜야? 찐 이거예요. 자, 여러분들 모두 다 알고 계신 곡이므로 제가 일 절 한번 선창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막 지하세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떨리네 떨리네 자꾸 떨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아주 굉장히 신나시죠? 여러분들 탁 마에스트로라고 하죠. 지휘도 멋있게 하시고요. 리듬도 너무나도 잘 타시죠. 그죠? 영탁 씨의 매력은 리듬 타는 곡을 잘 부를 때 아주 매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자, 한번 가볼게요. 자, 먼저 제가 한번 또 한 소절 부르고 가르칠게요. 앞에 자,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어, 그래요.
찐이 네 개 한마디 안에 찐을 네 박자로 하나씩 딱딱 꾹꾹 눌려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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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이거예요. 시작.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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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어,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요. 어, 완전 찐이야. 완전 찐이야. 어, 너가 완전 찐이야 이 뜻이에요. 어, 진하게. 저, 그 다음에 거기 다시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 처음부터 다시 한번 가보자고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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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어, 그래요. 진짜가 나타, 나타났다도 정박자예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이거예요. 지금 빠방 이거예요. 다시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빠방. 아, 요거예요. 자, 그 다음 다시요. 다시 찐찐찐 가볼게요. 세 번째 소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오, 그래요. 이거예요. 또 마찬가지예요. 찐을 네 개를 콕콕 눌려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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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진하게 사랑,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거예요. 요 네 소절이 제가 그동안 후두염 때문에 요 네 소절을 소리가 안 나와서 이제서 여러분들하고 수업한답니다. 오늘 목 상태가 박새론 선생님 좀 괜찮죠, 그죠? 자, 그럼 거기까지 다시 한번 나가볼게요. 처음부터요. 자, 네 소절은 반복음이에요. 자, 준비하시고, 자, one, two, three, four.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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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빠밤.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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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자, 다음 들어볼게요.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어, 그거예요. 자, 요거예요. 요즘같이 빵 한 박 쉬어요. 숨 한번 한 박이라 했어요. 요즘같이 숨 가짜가 숨 많은 세상에. 자, 이 노래는 베토벤의 엘리제를 위하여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 노래를 가지고 차, 착안을 한 곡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잘, 잘 들어봐요. 약간 한 박을 가지고 많은 노래가 많이 멜로디가 구성이 돼 있죠. 그죠? 엘리제를 위하여하고 비슷해요. 요즘같이 빵 가짜가 빵 많은 세상에 셋넷 믿을 사람 바로 누구예요? 믿을 사람 바로 숨 당신 숨뿐 이거예요. 자, 그러면 거기까지 또 요즘 요즘같이부터 다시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요즘같이 숨 가짜가 숨 많은 세상에 숨 믿을 사람 바로 숨 당신 숨뿐. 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노래를 줄줄이 사탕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 또 소절 한번 가보자고요. 당신뿐 내 모든 걸 숨 다 줘도 숨 아깝지 않은 숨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어, 전부를 다 줘도 내 모든 걸 전부를 다 줘도 아깝지 않은 사람이래요. 자, 그러면 다시 볼게요. 내 모든 걸 숨 다 줘도 숨 아깝지 않은 어, 내 인생에 내 인생에 붙여 내 인생에 전 당겨 전부인 사람 이거예요. 자, 그럼 처음부터 거기까지 다시 가보자고요. 자, 찐찐찐이야 부터요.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하나 둘 셋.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이제 한마디 쉬고 요즘같이 쑥 가짜가 쑥 많은 세상에 쑥 믿을 사람 바로 당신 쑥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쑥 아깝지 않은 쑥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어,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어떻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쏠리는 건 앞으로 쏠리고 끌리는 건 뒤로 끌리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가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볼게요. 훔쳐간 사람 자, 훔쳐간 사람에서 람을 가지고 길게 길게 한번 뽑아보세요. 자, 걸리네 걸리네부터 다시 가볼게요. 걸리네 걸리네 자꾸 걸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숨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아, 여러분, 아유, 이거 한 곡 불렀더니 목이 그냥 훅 가버리네요. <laughs> 그죠? 여러분들은 신나게 노래방 가시면 여자 키로 바꾸시고 한 세 개 정도를 내리셔서 세 키 정도 내리셔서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자 키로 전환하고 자, 일 도를 내렸어요. 그런데 좀 여러분들한테 좀 신나게 부를 땐 괜찮은데 어, 정신 똑바로 안 차릴 때 좀 <laughs> 버거울 것 같아요. 자, 한번 이제 일, 이 절 합쳐서 일 절, 이 절 합쳐서 한번 신나게 부르자고요. 이런 노래는 즐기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꼭 반드시 익히겠다는, 익히겠다는 게 아니라 즐기는 곡, 곡이고요. 여러분들께서 티비에서 하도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멜로디는 자연스럽게 대중적으로 익혀져 있을 거예요. 자, 한번 자, 일 절, 이 절 함께 부르고 마칠게요. 신나게 한번 지휘도 하시고 찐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이쪽으로 두 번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빠밤. 딱 요런 거, 그죠? 요런 거 모션 몇 가지만 놓치지 말고 하십시오. 자, 시작해볼게요. 큐! 자, 지휘하세요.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걸리네 걸리네 자꾸 걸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준비하시고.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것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랑. 떨리네 떨리네 자꾸 떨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랑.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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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우, 신나셨어요? 아이고, 자, 이제 여러분들께서 신나게 들으시고 집에서 지휘도 해보시고, 자, 우울한데 집안에서 할 게 뭐 있어요? 집구석 노래 댄스도 하시고 하세요. 자, 여러분들 한 주간 또 잘 지내시다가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새론새론 바이바이.